ここは無限に広がる大宇宙の埼玉県春日部。
最高のおバカンスを迎えるために新幹線に乗って九州に出発お進行だぞ。
안녕하세요, 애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짱구는못말려 게임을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정식 타이틀명은 크레용신짱 나와 박사님의 여름방학 끝나지 않는 칠 일간의 여행 이라는 제목인데요. 어, 닌텐도 스위치로 칠월 십오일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작이죠.
途中からみん な寝てたから あっという間だったわ。
저도 빠르게 다운로드 버전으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한국 출시가 현재도 미정인 만큼 어떤 게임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제가 얼마간 게임을 해보면서 느꼈던 점을 짧은 시간 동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あっという間の長さを 実感してるの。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시작해볼까요? 짱구는못말려 나와 박사님의 여름방학 끝나지 않는 칠 일간의 여행 중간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이 게임은 아실 분들은 알고 계실 나의 여름방학 시리즈를 만든 아야베 카즈 감독과 개발사 밀레니엄 키친이 짱구는 못말려를 바탕으로 나의 여름방학에 접목하여 개발한 게임입니다.
ああ、来たおーい、野原に来たよ。着いた。ヨヨコ、久しぶり。
일본 큐슈의 아스도라는 가상의 마을에 여행을 온 짱구네 가족이 마을에서 겪는 칠 일간을 그립니다. 나의 여름방학 시리즈는 일본의 시골에서 곤충 채집을 하거나 낚시를 하면서 그림 일기를 작성하는 그런 여름나기를 담백하게 그려내는 작품이었죠.
同じことをすると、今度はもっと高く高く飛 び上がり、隣の大 陸の海岸線が 白く光るのが見えました。
요즘 세대의 플레이어분들에게는 짱구의 여름방학은 나의 여름방학 시리즈보다는 동물의 숲 시리즈를 떠올리면 차라리 이해가 빠를 것 같네요. 게임에서 짱구는 엄마 미사에의 친구인 요요코씨가 운영하는 식당의 이 층에서 숙박을 하게 되며 낚시와 곤충 채집 등을 할 수 있습니다.
気を 失って落ちたのです。高い 空は空気が薄く、飛ぶには危ない場所でした。
새로운 곤충을 잡거나 물고기를 잡거나 이야기를 진행하면 그림 일기를 작성할 수 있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주는 건 인트로 부분에서 박사님한테 받은 사진을 찍으면 일러스트가 되는 카메라 덕분입니다.
もな か食べたいぞ。チーズ。
이 카메라를 통해서 짱구는 아스도 신문에 신문기사를 올리거나 그림 일기를 쓸 수 있게 되죠. 화면 오른쪽 위에는 빨간색 게이지가 있는데 이는 짱구의 스태미나를 나타내며 지치면 움직일 수 없게 되므로 간식을 먹어서 스태미나를 채울 수 있습니다.
ほら、シロに 迎えに来てもらった けど、シロはどうやってここ まで来たん だ？
물론 초코비 같은 간식을 사려면 돈이 필요하니까 마을에 있는 캐릭터들에게 심부름을 받아서 용돈을 벌어야겠죠? 이 모든 것이 짱구와 플레이어들에게도 여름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よよこおばちゃん、
しんちゃ
オラはこれにするぞ。
ん。おや、お使いちゃんとできたね。
いただきマンモス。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짱구네 가족을 비롯한 게임의 캐릭터들의 모델링이 애니메이션에서 그대로 튀어나온 것 같은 인상을 주고, 그래픽이 너무나도 서정적이고 일본의 전원지방을 아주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잠자리채를 들고 밖을 돌아다니다 보면 은근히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어요. 다만 게임의 단점이라면 지금 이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게임의 음성량이 너무나도 적습니다. 아무래도 이렇다 보니 일본어 텍스트로만 진행하는 구간이 많아서 더 한글화가 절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짱구니까 음성까지 되면 참 좋겠죠.
夜は外に出ちゃダメよ。
이렇듯 음성이 적다 보니 게임의 용량도 굉장히 적습니다.
出たい 時はママも行くから声をかけてね。声声かけたぞ。
게임의 총 용량이 구백칠십사 메가바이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은 아무래도 게임의 볼륨을 의심하게 될 수밖에 없죠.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의 볼륨과 용량은 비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게임을 더 즐겨봐야 알겠지만 게임의 이야기가 끝이 났을 때 그 이야기의 만족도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게임의 볼륨이
はい、自己紹介。
こんばんは。
얼마나 되는지는 앞으로 더 판단을 해봐야 할 것 같네요.
僕はカズマ。宇宙馬って書いてカズマなんだ。かっこいいだろう。
최신작이라 점수를 내기에는 좀 이르지만 팬이라면 분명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私は綺麗。綺 麗な音色っていう意味だって。この名前素敵でしょ。
극장판 한 편 보신다는 느낌으로 진행하면 어떨까요?
餅つきのキネじゃない から。
부디 가까운 시일 내에 한국어판, 가능하면 한국어 음성 더빙까지 되기를 바라봅니다.
あ れ？なんだか春日部にいるみたいだぞ。
이상으로 애쉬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その時、しんのすけは思いました。風間くんとねねちゃんにそっくり。
감사합니다.